안녕하십니까. 박준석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 말씀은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조업 중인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후 수제자 베드로를 포함한 열두 사도는 주님의 말씀대로 자신들의 생업을 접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와 복음을 전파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한 사람 낚는 어부로서의 사명을 다하게 됩니다. 당시 로마의 압제하에 속국으로 전락한 이스라엘은 예수님과 열두 사도의 천국 복음이 피폐했던 그들의 삶에 희망의 빛으로 와 닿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해한 천국은 로마에서 해방된 민족으로서의 삶을 살기 바라는 보이는 세상 속에서의 자유였을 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영적 갈급함의 해결을 위해 오신 생명수 되신 예수님을 알 수도 없었고 영적인 기쁨을 통한 평안함에 이르는 천국 복음을 이해할 수도 없었습니다. 결국 십자가 희생을 통한 예수님의 사역의 기교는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을 주었고 열두 사도를 포함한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진정한 천국 복음 전파의 이해로 하나님의 마음과 그 역사하심을 깨달아 사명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주님이 주신 천국에 이르게 한 사람 낚는 어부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세상에 속한 자로 삶으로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속했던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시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 영원한 형벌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가 있었기에 이제는 더 이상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하늘에 속한 자가 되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에 보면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에게 머물러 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는 자들입니다. 아들을 믿기에 저주에서 축복으로, 삶의 무거운 짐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 십자가 앞에 내어놓음으로 가벼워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똑같이 시험은 받으셨지만 죄는 없습니다. 제자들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믿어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길을 따름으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예수께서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는 이십사 장로로 믿는 성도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사 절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또 보좌에 둘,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이 땅에서 마칩니다. 우리가 천국에 입성하는 날을 생각하고 산다면 매일의 삶이 복음 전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사람을 낚는 어부는 전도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전도자는 자신의 생활에 매이지 않습니다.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으로 영혼을 살리는 데 드립시다. 우리는 이러한 삶으로 하나님과 동행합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사람 낚는 어부가 되어 수많은 영혼들이 돌아오는 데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